있을까? <clears throat> 네. 오늘부로 뮤지컬 박열 공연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저희 마지막 공연에 참여한 배우들 저까지 포함해서 한마디씩 소감하고 인사 나누려고 해요. 네, 그러면 한마디씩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네.
예, 류지 역할의 문경초입니다. 초연을 참여하고 재연을 또 참여를 했었는데요. 초연을 참여한 작품에 한 번 더 참여할 수 있다는 건 진짜 너무나 영광인 일인 것 같아요. 저한테도 너무나 뜻깊은 시간이었고 다시 한 번 더 이 역할을 하면서 저 또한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시간이고 다른 또 배우분들이랑 하면서 새로운 시너지를 좀 낼 수 있었던 그런 아주 즐거웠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다음에는 저도 조선인 역할로 꼭 해보고 싶고요. 예.
우영 씨, 우영 씨.
아, 우영 씨. 아, 예. 좋죠. 제가 오늘 환호를 처음 받아봤는데 아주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아유. 저도 사실은 조선인이라. 예, 그리고 지금 이렇게 공연 오늘까지 또 매일매일 공연에 또 극장에 와서 이렇게 고생해주신 저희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꽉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도 정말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네. 또 다른 작품, 또 다른 역할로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먼저 할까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후미코 역의 최지혜입니다. <laughs> <laughs> 오늘 이제 박열을 마지막으로 보내주는 날이라 좀 마음이 아렸는데 <laughs> 극장에 오는 길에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우리한테 얘기하지 말고.
하늘이 너무 파랗고 바람이 너무 선선해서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그 보내줘야 하는 그 마음이 이상하게 더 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신기하다. 싱숭생숭한 마음으로 극장에 왔는데 전 박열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 또 정말 많은 작품들이 각자 각각의 메시지를 좋은 의미를 담고 있지만 특히나 박열이란 작품은 더 뭔가 나에 집중된, 나로 살아가는 것, 나에 집중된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저희 이 작품을 만든 창작 제작진분들 그리고 배우들 다 유독 더 위로를 많이 받고 어떤 메시지를 얻으면서 이 작품을 준비한 것 같은데요. 그 마음이 또 관객분들께 아마 잘 전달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모두가 무대에 올랐을 거예요. 그렇죠?
네.
예.
네. <laughs> 그토록 정말 2021년 초연부터 재연 마지막 날까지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박열이라는 귀한 작품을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 또 팀 분위기도 너무 좋아서 극장 오는 길이 매일 너무 설렜어요. 지금 너무 재밌는 오빠들, 언니 오빠들 덕분에 너무 재밌게 공연 <laughs> 준비할 수 있었고 또 무엇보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 작품을 사랑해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는 말씀을 전합니다. 너무 아쉬운데 <laughs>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팀, 박열팀 스태프분들, 또 연출님, 작가님, 작곡가님 모두 <laughs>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전 박열 역의 손유동입니다. 저희가 농담으로 하는 말이 있어요. 단체방에서. 아, 내가 박열의 일원이라니. 그런 말이 있는데 정말 그 말이 농담이 아닐 정도로 정말 박열에 참여한다는 것, 그리고 박열을 연기할 수 있다는 것, 박열 외에 우리가 한 무대에서 이런 공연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다 같이 감사하면서 연습을 했고 공연을 끝까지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 벌써 마지막이구나 할 정도로 <clears throat> 막공이 빨리 다가왔고, 그만큼 또 자리해주신 분들께 저희의 마음이 전달이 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전달하려고 최대한 많이 노력을 했는데 그래도 꽉꽉 자리해주셔서 항상 감사했고 박열 연기할 수 있어서 참 행복했습니다. 일단은 박열이라는 좋은 공연 올릴 수 있게 만들어준 저희 WK 대표님 외 식구들, 그리고 작가님, 우리 연출부 등등 음악팀, 이렇게 하루도 빼지 않고 빠지지 않고 나와서 고생해준 무대 감독님 외 상비 스태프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박열이라는 공연이 앞으로도 계속 힘을 잃지 않고 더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예전에 <clears throat> 다른 공연에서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는데 비슷한 마음이 좀 들어요. 이게 낡아지는 공연이 아니고 좀 더 숙성이 되는 공연으로 앞으로 쭉쭉 남아줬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모두 박열 잊지 않고 다시 돌아올 때까지 마음속에서 많은 관심과 사랑 끝까지 응원 부탁드리고, 네. <clears throat> 어우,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이게 뭐 감정은 굉장히 슬프고 막 벅차고 막 소리도 지르고 그런 감정들을 쓰지만 끝나고 나면 <coughs> 어우, 너무 벅차서 죄송합니다. <coughs> 끝나고 나면 굉장히 행복했어요. 그 이유는 정확히 말로 표현할 수는 없는데 이런 감정을, 큰 감정들을 다 쓰고 내려가도 굉장히 행복했던 그런 공연이었어요. 여러분들도 <clears throat> 다 집에 돌아가시는 길 행복한 마음 가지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동안 감사했고 저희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아쉽네요. 그러면 마지막 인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제 제가 막공 두 친구랑 같이 했는데 저희 화이팅을 하고 인사를 했거든요.
좋은데요?
괜찮아요?
네.
저기요?
네.
우리 셋이?
<clears throat> 네.
좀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그럼 아이디어 하나 내주시면 저희 따라하겠습니다.
아니요. 같이 하는 건 좀 그렇겠죠?
어제 그렇게 정리가 좀 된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다 이렇게 들고 계시고 하니까.
아, 네네네.
해볼까요?
해볼까요?
그럼 같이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할까요?
만세, 만세, 만세라도.
만세, 만세, 만세만 그럼 같이 할까요? 앞에는 저희가 할 테니까 우리는 개새끼로소이다 하면 만세 삼창을 하는 거예요.
만세.
하고 싶은 분만 딱. 그래서 그동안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 네. 행복했습니다.
네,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발만 앞으로 나올까요?
네. 네. 자, 선창을 그러면 제이 씨가.
네. 우리는
개새끼로소이다! 만세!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